니스의 랜드마크인 마세나 광장이다. 사람들로 붐벼야 할 곳에 거대한 철제 구조물이 자리하고 있다. 그 옆엔 화려한 색의 대형 인형들도 보이는데 잠시 후 특별한 퍼레이드가 있다고 한다. 광장 한쪽에 있는 대기실을 찾았다. 퍼레이드에 참가하는 연기자들의 분장과 의상 준비가 한창이다. 이번 퍼레이드의 주제는 영화. 연기자들의 완벽한 변신을 위해 영화 속 특별한 의상들이 제작됐다고 한다. 18 uh, costumes à créer sur le the thème du cinéma. Uh, donc, après, il y a ma culture cinématographique, bien sûr, qui, qui, qui arrive dans, dans mes dessins. Mais il y a aussi une culture générale qui doit toucher tout le monde. Gongju, Harry Potter, Mary Poppins, Franchement c'est génial, on rend le public heureux, on jette des fleurs, c'est magique comme c'est quelque chose de merveilleux, c'est une super aventure. On est tous super contents d'être ici et du coup il y a une bonne énergie et un super échange avec le public. 다시 밖으로 나와 보니 광장에 사람들이 가득하다. 허리에 대 앞서 댄서들이 한껏 분위기를 띄우고 있다. 드디어. 카운트다운 제일 먼저 꽃의 여왕이 탄 마차가 들어서고 그 뒤로 영화 속 주인공들과 함께 화려한 꽃과 소품으로 장식된 대형 마차들의 행렬이 이어진다. 세계 3대 카니발 중 하나인 니스카니발은 매년 사순절 즈음에 열리는 축제다. 1873년 시작된 올해는 빅토리니 스튜디오 설립 100주년을 기념해 영화의 왕이라는 주제로 축제가 펼쳐진다고 한다. 하늘을 덮은 꽃가루 사이로 꽃마차, 하늘을 걷는 병정 대형 인형과 풍선들을 비롯해 웅장하고 독창적인 행렬이 끊임없이 이어진다.

스티브의툴그 옛날 마차에서 부케를 주고받던 풍습에서 유래한 이 퍼레이드는 꽃들의 전쟁이라 불린다. 미모사, 백합 등 10만 송이가 넘는 꽃들을 나누며 한그한 꽃내음으로 봄을 시작하는 사람들. 여행자인 내게 코트다주르 봄에 대한 첫인상으로 충분해 보인다.